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애호박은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단맛으로 각종 요리에 활용되는 음식입니다. 애호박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각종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성분도 풍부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이런 애호박도 어떻게 조리하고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건강상 이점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염증 억제와 치매 예방에 좋은 애호박 섭취 방법과 애호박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간단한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염증과 치매 예방에 좋은 애호박 섭취 방법입니다. 애호박에 풍부한 비타민 E와 망간, 몰리브덴 등의 성분은 우리 몸속 염증을 제거하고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따르면 애호박에는 100g당 9.34 마이크로그램의 몰리브덴이 함유되어 있어 모든 종류의 호박 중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몰리브덴 성분은 약화된 세포를 배출하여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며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과 독성 반응을 줄이는 역할도 합니다. 포트웨어 국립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몰리브덴의 이런 작용들은 뛰어난 항산화 효능으로 항염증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애호박에 풍부한 비타민 E와 망간 성분은 체내 염증 매개체인 사이토카인 수치를 감소시켜 염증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애호박에는 레시틴 성분도 풍부하여 치매 예방을 비롯한 뇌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특히 애호박의 씨 부분에 더욱 풍부하며 뇌세포 활성화와 뇌혈관의 순환을 촉진시킵니다. 따라서 애호박을 먹을 때 씨까지 꼭꼭 씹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프랑스 보르도 대학의 자료에 따르면 레시틴의 충분한 섭취는 치매 위험을 낮추고 뇌 건강을 지켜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애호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볶거나 쪄서 먹습니다. 하지만 애호박 속 몰리브덴과 각종 비타민들은 열에 약해 오래 가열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몸에 좋은 애호박은 앞으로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바로 애호박 쌈장으로 먹는 것입니다. 애호박을 쌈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영양소의 손실을 막고 흡수율은 높이며 감칠맛은 크게 증가하는데요. 쌈장의 주 재료인 된장은 애호박 속 몰리브덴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는 것은 물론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도 풍부해 염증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고추장에 함유된 캡사이신 성분은 위 점막세포의 염증을 없애주어 염증 배출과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먼저 애호박을 최대한 잘게 썰어서 기름에 살짝 볶아줍니다. 몰리브덴과 비타민 성분은 열에 약하므로 애호박을 최대한 빠르게 볶아서 영양소의 손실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살짝 볶아서 부드러워진 애호박은 한 김 식힌 후 된장과 고추장, 들기름을 넣고 쌈장으로 만들어줍니다. 애호박에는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들기름과 같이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7배까지 높아집니다. 베타카로틴 역시 염증 억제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니 빠뜨리지 말고 알뜰하게 챙겨 먹으면 좋겠습니다. 쌈장을 먹을 때 기호에 따라 매실액이나 간 마늘을 추가해서 밥에 비벼 먹거나 쌈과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애호박 쌈장은 부드러운 맛으로 건강은 물론 입맛도 살릴 수 있습니다. 애호박을 쌈장으로 만들어 드신다면 염증 억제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신선한 애호박 보관 방법. 첫 번째는 자르지 않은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상태에 따라 보관 방법 또한 다릅니다. 먼저 자르지 않은 애호박은 상온보다는 냉장고에 보관할 때 신선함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애호박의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수분 공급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때 애호박 꼭지에 젖은 키친타올을 감싸주면 꼭지를 통해 수분이 공급되면서 애호박을 전체적으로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친타올로 감싼 애호박은 랩이나 지퍼팩으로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면 그 신선함이 유지되어 일주일 이상 보관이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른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을 잘라서 다 먹지 못하고 일정 부분 남았다면 이렇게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호박은 자르면 수분이 밖으로 배출되고 이로 인해 서서히 물러지면서 신선도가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따라서 자른 애호박은 수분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키친타올로 자른 단면을 감싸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싼 애호박은 동일하게 랩이나 지퍼팩에 밀봉하여 냉장고에 보관하고 젖은 키친타올은 교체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냉동 보관입니다. 남은 양이 많거나 나중에 사용할 목적이라면 애호박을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호박에서 수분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바로 씨 부분인데요. 씨까지 함께 얼리면 신선도는 물론 어는 과정에서 맛과 식감이 크게 떨어집니다.
때문에 냉동 보관할 때는 애호박의 씨 부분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애호박을 1cm 이상으로 조금 두툼하게 잘라줘야 나중에 드실 때 식감이 더욱 좋습니다. 자른 애호박은 키친타올로 수분을 충분히 제거한 후 지퍼팩에 넣고 냉동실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애호박은 3개월 이상 처음과 같은 상태로 보관이 가능하니 오랫동안 신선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염증 억제와 치매 예방에 좋은 애호박 섭취 방법과 애호박 보관법도 알아봤습니다. 애호박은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항암 효과와 다이어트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애호박은 콩나물과 같이 먹으면 특히 위 건강에 큰 도움을 주니 콩나물 반찬과 같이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애호박은 큰 부작용은 없지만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과섭취 시 소화불량이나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1개 이하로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